안녕하세요, 시즈입니다. 제가 요 며칠 느긋하게 게임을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틈틈이 낚시질만 하고 다녔는데요. 조금 늦었지만 저도 드디어 물고기 사십 종을 다 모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의 낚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특정 포인트에서만 잡을 수 있는 물고기 위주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몬조라 섬에 왔습니다. 여기에서 꼭 잡아야 할 물고기 중 하나는 초롱아귀입니다. 초롱아귀를 잡는 포인트는 깊은 바다인데요. 미니맵에서 진한 파란색으로 표시된 위치고요. 바닥이 바위 지형으로 된 곳에서는 다른 물고기가 잡히기 때문에 반드시 바닥이 바위가 아닌 위치에서 잡으셔야 합니다. 생긴 건 좀 못생겼지만 아귀탕에 들어가는 소중한 식량입니다. 그리고 몬조라 섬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흙탕물이죠. 피라냐랑 배스는 흙탕물에서만 잡히기 때문에 몬조라 섬에서 잡아가시는 게 좋고요. 아니면 이 흙탕물을 텅 빈 섬으로 퍼가셔도 피라냐랑 배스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 포인트는 오크의 토마토 농원에서 출발하셔야 합니다. 마른 거목이 있는 섬으로 갈 건데요. 토마토 농원 북동쪽에 있는 끄트머리로 이동해서 망토를 타고 날아가면 됩니다. 여기는 섬 주변이 다 낭떠러지라서 어, 낚시할 위치를 잡기가 좀 어려운데요. 적당히 내려가서 적당히 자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서는 초대형 물고기인 고래상어가 잡힙니다. 모든 물고기를 통틀어서 고래상어 잡기가 제일 힘들었어요. 정말 손가락이 아플 정도로 버튼을 눌러서 잡았습니다. 고래상어는 여기에서만 잡을 수 있는 물고기니까요. 고래상어 잡어, 잡으시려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오카무르 섬에 왔습니다. 자바자바 섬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다들 거쳐 가셨죠. 오카무르 섬 지하 상층에 있는 지하 호수에서 angelfish를 잡을 수 있습니다. Angelfish는 여기에서만 잡히고 다른 데서는 잡을 수 없으니까요. 필요하시면 꼭 이쪽으로 가셔야 합니다.
그 밖에 또 오카무르에서 꼭 잡아야 할 물고기는 퀸 엔티어스 파랑입니다. 퀸 엔티어스 분홍의 경우는 오카무르 섬이랑 몬두라 섬이랑 두 군데에서 잡히는데요. 파랑은 제 경험상으로는 오카무르에서만 잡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운이 없어서 다른 곳에서는 못 잡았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. 아무튼 퀸 엔티어스 파랑은 오카무르 섬 바다에서 잡히는데요. 얕은 곳이랑 바위지형 두 곳에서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문부르크 섬에 왔습니다. 문부르크 섬은 다른 섬에 비해서 포인트가 많고요. 그만큼 다양한 물고기들을 잡을 수 있는 섬입니다. 먼저 깊은 바다 쪽으로 가볼 건데요. 여기에서 꼭 잡아야 할 것은 참치입니다. 참치는 여기 말고 다른 데서는 안 잡히니까요. 꼭 문부르크 깊은 바다에서 잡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낚시를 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큰 그림자를 낚았을 때 참치 외에 청새치도 잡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청새치는 여기가 아니더라도 오카무르 깊은 바다에서도 잡으실 수 있습니다. 다음 포인트는 문부르크 섬 최북단에 위치한 곳인데요. 무조건 북쪽으로 쭉쭉 올라가시면 됩니다. 이쪽은 워프 포인트가 없어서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지만 아마도 로라의 문이었던 것 같아요. 여기에서는 큰 그림자를 낚으시면 만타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. 만타도 딱 이쪽에서만 잡히는 물고기니까요. 만타가 필요하시면 멀리 멀리 이곳까지 발걸음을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또 문부르크 바다에서만 잡을 수 있는 물고기가 있는데요. 바로 가시복입니다. 얘는 문부르크 섬 얕은 바다나 아니면 방금 전에 말씀드린 로라의 문에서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민물 낚시를 하러 가볼 건데요. 자바자바 섬 스토리에서 거쳐가는 설산 오두막 근처입니다. 설산 아래쪽에 보면 강이 하나 있는데요. 이 강 아래로 내려가셔서 눈보라가 치는 위치에 서서 낚시를 하시면 왕연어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이 왕연어도 여기에서만 잡히는 물고기니까요. 필요하시면 꼭 이쪽에 오셔서 잡으셔야 합니다.
문부르크의 마지막 낚시 포인트는 론달키아입니다. 구체적인 위치 구분 없이 론달키아 지역 강에서 큰 그림자 물고기를 낚으시면 실러캔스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얘도 딱 여기에서만 잡을 수 있는 물고기니까요. 필요하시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소재섬인 꽁꽁섬에 왔는데요. 일단 온천을 찾아갑니다. 온천은 높은 바위 언덕 위에 있으니까요. 무조건 위로 올라가셔서 찾으시면 됩니다. 온천에서 큰 그림자를 낚으시면 아로와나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아로와나는 온천에서만 잡히는 물고기인데요. 온천물을 항아리로 퍼다가 텅 빈 섬에 갖다 놓으면 텅 빈 섬에서도 아로와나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낚시 포인트는 둥둥섬입니다. 여기는 자바자바섬 스토리를 완료하고 나서 생겼던 것 같은데요. 둥둥섬에서만 잡히는 물고기가 있어서 여기에서도 꼭 낚시를 하셔야 합니다. 둥둥섬은 첨벙첨벙 섬처럼 거의 바다로 되어 있는 섬인데요. 별다른 포인트 구분 없이 그냥 아무 데서나 낚시를 하시면 큰 그림자를 낚았을 때 앵무조개가 잡힙니다. 앵무조개를 끝으로 사십 마리를 다 잡았고요. 바다의 monument 아이템 레시피를 얻었습니다. 영상에서 소개하지 않은 다른 물고기에 대한 정보는 제 블로그에 정리를 해놨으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물고기를 다 잡았으니까 이번엔 새롭게 추가된 생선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
생선 요리 중에는 이렇게 물갈퀴 아이콘이 붙어있는 게 있는데요. 이걸 먹으면 물속에서도 땅 위에서 움직이는 것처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요. 스태미나도 줄어들지 않습니다. 물속에 있는 아이템을 캐러 가거나 수중 건축물을 지을 때 유용하겠죠. 마지막으로 자바자바 섬에 왔는데요. 여기에 숨겨진 아이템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바위 언덕 뒤로 가보면 낡은 책이 하나 있는데요. 별다른 건 아니고 빌더즈 원을 했던 분들을 위한 소소한 읽을거리가 들어있습니다. 두 번째 아이템은 바닷속에 잠겨 있는데요. 섬의 동쪽 방향에서 바다로 들어갑니다. 제일 밑바닥까지 쭉 내려가고 그 다음에 섬 쪽으로 방향을 틀어주세요. 좀 가다 보면 오른쪽에 산호가 잔뜩 보이죠? 산호 틈새기에 보물상자가 숨겨져 있습니다. 보물상자를 열면 자바자바 섬 배경음악 악보를 얻게 됩니다.
이렇게 해서 물고기도 다 잡았고 관련 아이템도 모두 얻었습니다. 이제부터는 다시 느긋하게 섬을 꾸며나갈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